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해에서 구운몽을 꿈꾸다 남해몽입니다. 오늘 남해몽은 짜자잔 경남 관광 박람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경남 관광 박람회는 경남에 있는 여러 지역의 관광 여행거리를 알려주는 좋은 정보의 장입니다. 오늘 경남 관광 박람회 여러 지역의 관광 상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남해몽과 함께 가보시죠. 출발! 안녕하세요. 밀양시입니까? 반갑습니다. 자, 여기는 거창 사건 기록 전시 물입니다. 그래서 박람회지만 거창에 있었던 양민 학살 사건의 또 이런 역사적인 기록을 알리는 것도 중요하죠. 자, 여기는 조선통신사 역사문화체험관입니다. 자, 여기는 여기 인증샷을 찍는 데 같습니다. 네. 조선통신사 복장이잖아요.
네네네.
오늘 제가 입은 이 복장은 짜자잔 무엇일까요? 부산문화재단에서 조선통신사의 길에서 경남 관광박람회에서 이 조선통신사 복장을 입고 사진도 찍어볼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거제시인가 봐요. 예. 자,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남해입니다. 예. 남해 어촌 특화지원, 여기 특화 상품들이 있고요. 자, 이번에 경남 어촌마을 추천 관광지에서 남해 유포마을이랑 문학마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저는 나중에 유포마을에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는 진주성입니다. 그래서 진주성에서는 호롱불 마실길 행사를 합니다. 자, 여기는 경남도립 남해대학 관광학과에서 여기 이거 와인인가? 이거 와인이에요, 뭐예요?
네? 풀로 만들어져 있는 거라 가지고 어제부터 만들어져 있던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블루 사파이어라고 하는 칵테일이고, 얘는 이제 그레나딘 시럽이라고, 원래 이 친구 말고 얘는 딸기 시럽이에요. 딸기 시럽인데 원래는 석류 시럽으로 만들어진 그레나딘 시럽이라는 걸 이용해서 만들어져 있는 저희가 색깔 내기 위한 그런 그냥 샘플용으로 만들어진 거라.
아, 네. 그러면 음료수예요? 아니면 술이에요?
이쪽은 이제 non-alcohol로 만들어진 음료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알코올성으로 만들어진.
아, 요건 음료수고, 아, 여기는 술 쪽이라고 합니다.
네.
자, 여기는 보면은 진주 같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남해입니다. 남해 2022년은 남해군 방문의 해입니다. 여기에는 남해에서 나오는 맥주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관광지를 따서 보리암이라든지 여기 뭐 이렇게 은모래 비치 이런 식으로 그 지역의 관광에 관계된 스토리를 해서 맥주를 만들었고요. 이거는 유자로 만든 맥주입니다. 제가 한 번씩 마시면 맛있어요. 진주의 캐릭터입니다. 진주의 캐릭터. 세계 직지문화. 예. 자, 여기 합천군.
안녕하세요. 저희 경상남도 합천군입니다. 저희 지금 SNS follow 이벤트 진행 중이거든요. 팔로우 하시고 신청서 작성하시면은 한옥호텔 무료 숙박 응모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네. 이번 합천군은 좀 투자 좀 많이 했나 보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합천군이었습니다. 여기 떠나자 2020년, 떠나자 2022년 합천 바캉스 축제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어린이들이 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여기 합천군에서 바캉스 축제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는 통영이 되겠습니다. 통영에는 도깨비 달고나를 이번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통영 도깨비 캐릭터가 있고요. 여기 말뚝 도깨비도 있고, 예, 달고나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여기엔 도깨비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말뚝, 문둥, 홍백, 명로, 손님 도깨비가 있네요. 네, 재밌습니다.
통영 도깨비의 유래와 함께 여기 도깨비 골목이 있나 봐요. 통영에. 여기는 통영 코너였습니다. 자, 여기는 하동인데요. 하동에서는 하동식경해서 하동에 홍보를 하고 있네요. 하동차 엑스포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황금돼지섬 도씀이. 네, 자, 여기는 밀양입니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그 밀양 아리랑의 밀양이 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밀양을 많이 방문했는데 밀양에도 정말 좋은 곳이 되게 많고요.
예, 특산물
7월 달부터 7월 29일까지는 밀양 공연 예술 축제가 열립니다.
밀양 돼지국밥 밀고 있어요. <laughs> 이름이 국밥인데 요즘 나름대로 여기저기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국밥이. 자, 이거는 밀양에서 나오는 술인가 봐요.
예, 밀양 전통주입니다.
밀양 탁주가 있고 마실꾸지가 있고, 밀양 전통주는 어떤 술인가요?
아, 세 개 다 밀양 지역 특산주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밀양 쌀로만 만들었고요.
네네네. 아, 탁주는 밀양 쌀로 만들었고,
얘는 이제 밀양 쌀이랑 꾸지뽕 열매랑.
예. 아, 그래서 마실꾸지.
예, 얘는 이제 밀양 쌀로 만든 이제 청주입니다.
예, 그 다음에 밀양 전통주는요?
이 두 제품 탁주고요.
아, 이거는 청주구나. 밀양 전통주 술은 청주다, 그죠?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 밀양 탁주 마실꾸지 클래식이랑 저게 아마 청주 같은데요. 여기는 어디서 만든 뭐 청년 로컬 푸드 이런 건가요? 아니면
아, 이제 60년 된 전통 양조장입니다.
60년 된 전통 양조장이 밀양에 있습니까? 이름 한번 알려주세요.
밀양 클래식 술도가입니다.
밀양 클래식 술도가요. 아, 네, 좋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의령입니다. 의령은 2023년에서 2024년 사이 의령 방문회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귀여운, 여기 통영이에요. 동피 서피 하는 거 보니까
여기 멸치 캐릭터 저희가 만든 두피랑 붙어 있어요.
동피 서피 보니까, 예.
네.
그 통영밖에 없어. 동피랑 서피랑. 아, 캐릭터 너무 예뻐요. 그러면 이게 로컬, 아, 그렇구나.
요거는 제가 아구로 그린 거예요. 네, 그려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
이거 꿀빵 수선이에요. 네, 여기를 통역 캐릭터만 저쪽에 놓고 나머지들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통영에서는 꿀빵이 유명한데 꿀빵을 수세미로 만들었다.
네, 네.
네, 예뻐요.
꿀빵 인형, 꿀빵 뭐 자석, 꿀 요거는 네, 네?
굿즈다, 그죠? 네. 굿즈 상품.
네, 기념품 뭐 요런
예. 경쟁력 있는 지역 제품입니다. 자, 여기는 창원 소품샵으로 별꽃 상점이란 데가 창원에 있나 봐요. 예.
보여드릴까요?
예.
<laughs> 꼭 틀리 같은, 귀여운 틀리 같은데?
맞아요, 틀리예요.
네.
틀리 장난감. 어른들이 더 좋아하고 제가 그림을 그려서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저희 여행 유튜버예요.
아, 진짜요?
예, 예.
아.
얘는 숲의 친구 그룹, 예, 산림청에서 홍보하는 캐릭터. 요즘은 너무너무 이렇게 블링 블링하고 예쁜 굿즈 상품이 되게 많은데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 여기는 웰리서 여행 1번지 산청입니다. 어머, 산청에 이렇게 이쁜 분들이 계셨네요. 이거는 함안여행입니다. 함안여행. 함안을 홍보하기 위한 부스입니다. 여기는 경남 고성입니다. 기억하시네요. 예, 여기 경남 공룡 캐릭터들입니다. 얘네들은 서울 박람회에서도 봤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예. 오늘도 왔네, 독수리. 와우, 역시 독수리 멋져요. 창원은 단감이랑 이렇게 여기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창원에서는 일단 떠나자 창원의 바다로. 그래서 3.15 해양누리공원이 있고요. 기산동에 카페거리, 저도 스카이워크, 진해 해양공원이 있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창원 진해 마산에는 정말 볼거리들이 다양합니다. 캐릭터 아로, 버진, 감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역, 보니까 제일 왼쪽에는 아로는 마산을 상징하는 거고, 버진은 진해를 상징하는 거고, 감새는 창원 단감과 철새를 상징하는 거, 이렇게 캐릭터로 만들었네요. 아, 이거는 관광두레 상품입니다. 예, 여기는 김해 관광 시네마홀, 김해 노란 옐로우 컨셉이 하사하고요. 여기는 진영역입니다. 지금 진영역은 운영하고 있지 않지만 한 번씩 가볼 만한 그런 소박한 작은 역입니다. 진영역이고요. 여기는 김해에서 나오는 봉화쌀, 산딸기 와인, 유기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판매소도 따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거기 가시면은 지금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네네. 보틀 무드 조명.
예.
예, 약간 그 막걸리 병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보틀, 병무드 조명이구나. 요즘 김해, 네, 많이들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모 맞죠?
네, 하모예요.
하모예요. 하모 안녕? 진주 목걸이를 한 하모 같네? 아, 진주 캐릭터에서 진주 목걸이를 한 하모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진주를 홍보하는 부스입니다.
아, 얘는 행복이. 저는 하모하모랑 여기 하모하모 <laughs> 진짜 하모하모랑 같이 한번 찰까. 저는 오늘 경남 관광 박람회에서 경남 관광 박람회 여러 지역 부스를 보여드렸습니다. 남해몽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해에서구운몽을꿈꾸다 남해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